네, 경기도 광주시 매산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대문 과장입니다.
아, 요새 빌라도 이쁘네요.
아, 정말 진짜 제 스타일 완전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요? 네. 외관은 화이트 크림, 어, 와이드 롱 타일.
그쵸.
네. 그 가운데 대리석. 네.
네.
실외기 어딨어요?
실외기가 어디 갔어요?
네, 뒤쪽에다 잘 숨겨놨나 보네요.
어, 꽁꽁 숨겨놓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씨씨티비 양쪽으로, 음.
음.
<laughs> 양쪽으로 쳐다보고 있어요.
그쵸, 그쵸. 네.
네. 특이하네. 양쪽으로 이렇게 보고 있네. 네.
사각지대 때문에 어, 그렇게 설치하신 것 같아요.
네. 저번처럼 외라인 단독 세대, 네 세대에서 총 스무 세대, 음, 분양 중에 있어요.
네. 네네.
이제 막 따끈따끈하게 오픈해서 뭐 아직 계약된 거 없어요.
어, 만지면 손 뒤에요.
네.
뜨거워서.
네. <laughs> 테라스 세대는 없고 이제 복층 세대. 근데 아까 면적표 보니까 확인은 못했는데 방이 최대 여섯 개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 그래요?
네. 지금 마감이 안 돼서 촬영은 안 되고 저희가 눈으로 잘 담아 놓을 테니까요.
네. 음.
네, 유선문의 주세요.
네.
네. 샘플하우스 한번 들어볼까요? 음. 우편함은 이렇게 깔끔하게, 음.
음.
내 거 아닌 거는 반송함에 넣어주시면 되고, 네.
아, 그렇죠.
월패드. 예전에 빌라에 이제 무인 택배함 많이 설치를 했었거든요.
네.
택배 아저씨가 안 쓰더라고요. 네.
그렇죠.
비, 어, 비밀번호 다 아시더라고요.
그냥 들어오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 적어놓더라고요, 비밀번호를.
음, 집 앞에다가 이제 놔주시고 하니까 요새는 무인 택배함 안 써요. 고, 그쵸. 씨씨티비가 많았, 많았겠죠.
아, 육 채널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육 채널. 네. 밑에 뭐 찬짐 공용으로 쓰셔야 돼요.
공용창고죠.
네.
음, 혼자 쓰시면 안 돼요.
네. 자전거 유모차 나중에 이렇게 막 모이겠죠? 네.
네, 꽉 찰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벽면도 다 타일이고, 지금 여기도 이제 나중에 다 불 들어올 거예요.
네, 라인 조명 지금 다 매립되어 있어요.
네. 여기는 이제 반계단 올라오셔서 엘리베이터, 씨씨티비 내부에도 다 있고, 네.
네. 그렇죠.
아, 모델하우스 여기네요.
여기, 여기.
코맥스 push-pull door lock, 음, 설치되어 있고요.
네.
지문인식은 안 되고, 음, 태극키로 여시면 되시고, 음. 신발장이 한쪽으로 이거 여섯 칸이라고 할까요?
세 칸.
세 칸.
네.
세 칸인데 분할해서 여섯 칸.
그렇죠.
네. 이렇게 찬내식으로. 음.
밑에는 아이들 거.
네. 손잡이 없어요. 이렇게 손 놓고 여시면 돼요.
네. 그리고 손잡이 만약에 필요하시면은 시공하기 편하죠, 이런 거는.
음. 네. 네, 없이 깔끔하게 쓰셔도 괜찮고, 네.
그렇죠.
반대쪽으로는 템바보드 설치가 돼 있고요. 음, 불 들어오는 거울.
이게 센서등이더라고요.
아, 같이 물려 있나 보네요.
네네.
네. 저 이거,
다 스위치 없어요.
음, 스위치 있으면은 거의 안 켜실 거예요.
음.
<laughs> 그쵸?
그렇죠.
음. 또 삼연동 중문, 화이트 프레임. 어, 아, 이쪽이 아니네요.
반대로.
이쪽으로.
음.
네, 여기 손잡이 있어요.
네, 손잡이 있어요.
음, 파져 있죠? 음.
나중에 요 고정하시면은 문이 더 수월하게 열릴 겁니다.
네. 네, 일괄소등. 얘는 안 꺼지네. 그쵸, 센서니까.
그렇죠.
네.
센서니까.
음, 실내로 들어오시면은 어, 여기도 이제 원형으로 선정해 주셨고, 간접 조명 잘 들어가 있고, 음.
네.
에어컨이 아까 방마다 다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다 있어요.
그러면 네 대?
네네.
여기가 사 미터 삼십사.
불과 반년만 있으면 이제 거실 주방도 에어컨 따로 놓으실 것 같아요, 빌라도.
아, 그런 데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요. 다섯 대 들어가 있는 현장 못 봤어요?
아, 봤어요, 그때.
네. 사 미터 삼십이. 딱 사이즈. 네.
그쵸?
음, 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쵸?
아, 넓어요.
음, 넓은 편이에요, 빌라에서는.
그쵸, 넓은 편이죠.
네. 네, 이쪽으로 월패드랑 뭐 다 개별 난방 되는 건가 봐요.
네, 도시가스 들어오니까 개별 난방 다 설치해 주셨고요.
네. 아닌가? 방, 방 선택이 없는데?
방 선택.
네. 일괄로 네, 하시면 되시고, 주방에 이제 요새 힘을 많이 주시죠? 네.
아, 그렇죠. 주방이 지금 식탁까지 일자로 되어 있어요.
오랜만에 주방 사이즈 음, 오 미터 삼십삼.
음.
거실보다 더 넓어요.
더 넓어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냉장고 넣으시면 되시고, 음, 세대 충분히 두 대, 양문형 두 대나 뭐 원도어짜리 세 대 들어가요.
네. 그렇죠.
네. 일 미터 팔십은 될 거예요. 음, 일 미터 구십 나와요.
아, 그럼 충분하네요.
네, 더 나오는데 여기 이제 날개를 낸 거예요.
네.
요거 없으면 문이 활짝 안 열려요.
맞습니다.
네. 음. 밥통 넣으시고, 광파오븐 넣으시고, 네.
음.
상판은 오로라 블랑, 네, 인처 엘지 하이막스죠.
네, 인조대리석. 네.
요거 코팅 해야 되겠죠?
네, 코팅을 다음 주에
어? 다음 주에 여기를요?
해드릴 거예요. 네.
공짜로?
공짜로.
서비스로? 아, 여기 광고?
광고, 광고. 네. <laughs> 네, 광고.
네. 광고? 유료 광고예요?
네.
무료 광고죠.
무료 광고죠.
광고비 없어요?
없어요. 네네.
<laughs> 네, 무료 광고.
네. 나중에 와서 보시면은, 어, 이게 코팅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실 거예요.
네. 그럼 여기는 해놓고 여기는 안 해놓으면 안 돼요?
어, 어, 그래도 되겠네요.
비교하시라고? 네, 짝대기로.
어, 실장, 어, 실장님이랑 한번 얘기해봐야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한 거, 안 한 거. 네, 해놓고서 이렇게 또 라이터로 칠 거 아니에요.
그쵸.
불도 지르고.
네.
네. 알겠습니다. 오랜만에 보겠네요. 그, 저기 해주기로 했던 세대들 다시 다 방문하셔야 돼요.
네, 해야 돼요.
네, 이렇게 수전 나와 있고, 사각 싱크볼.
네.
음, 한쪽으로 돼 있고, 이쪽으로 하츠 삼 구 인덕션.
음.
어, 화이트.
하, 화이트? 어, 환풍기.
우리, 있었어요. 근데 오랜만에 봐요. 그쵸?
그쵸.
네. 훨씬 낫네요.
네.
집이 화이트인데 얘만 또 스탱 반짝반짝 하면은 이상했겠죠?
아, 그렇죠. 이상하죠. 이질감이죠.
네네.
연동은 안 되죠?
네.
음.
음. 켜볼까요?
음, 안 되는 거.
네.
네. 어, 아, 되네요. 스마트 수동. 지금 수동으로 돼 있어요.
아, 되네요.
네. 키면은 같이 켜져요.
네.
네. 그 뒤쪽으로 수납.
아, 크다.
널찍하네요. 네.
네. 문이 다른 그 수납장 비해 어, 폭이 더 조금 더 넓어요.
네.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네. 이쪽에 무선 충전 가능한 멀티 콘센트.
네.
쇽 돌리면 랜선까지 있는 거네요.
네. 오, 랜선도 있어요?
네.
랜선도 처음 봤네.
노트북. 네.
음, 그쵸.
쭉. 뭐가 있으니까 써놨겠죠?
그렇죠.
<laughs> 식기세척기.
완전 똑같이.
네.
음.
음, 저번처럼 아예 안 보이게.
네.
음.
그러니까 이거 없으면 몰라요.
네. 배고픈데 한입 하시죠. <laughs> 네, 떼치, 떼치.
그 빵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
어, 냄새까지 나네?
네. 아, 옛날에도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처음 봤어요. 환기창, 뭐 보조 조명, 네.
그리고 상수 다 수납.
상부 수납까지. 손잡이가 한 개도 없어요.
네.
네, 다 터치고 푸시예요. 여기도.
어, 서랍장이 뚱뚱하네요, 저같이. 그래도 넓게 이 단으로 어, 서랍장 해주셨고,
음, 디바이더. 네. 다용도실.
뒤쪽으로 다용도실 보시면은 이 구, 어, 가스로 이렇게 해서 보조 주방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보일러는 안쪽으로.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이 단으로 싸셔도 되고, 옆으로 폭이 가능할 것 같아요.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음.
충분합니다.
한 천팔백 나올까요?
천칠백팔십인데 충분해요.
네.
두 개 양쪽으로 나란히 놓으실 수 있어요.
그렇죠. 나란히
네, 사 호 콘센트랑 수도. 네, 네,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음, 질감 좋아요.
네,
곰팡이 안 끼겠는데?
네, 네.
그죠?
이제 방 찾아가 볼까요?
네.
안방. 안방이 이쪽.
안방 먼저?
음. 뭐가 이상하지 않아요?
몰딩이 왜 없죠?
무몰딩 시공.
어, 이렇게 해서 몰딩이 없어요.
네. 네.
깔끔하게.
네. 그것도 구 밀리미터 문선.
구 밀리미터. 어, 그쵸. 슬림하게. 야, <laughs> 너무 하얗다.
아.
그죠?
대세. 음, 여기도 템바보드 화이트로. 음, 뭔가 집이 이뻐 보이고 좋아 보이는데 뭐, 뭐 때문에 좋아 보이는지 이렇게 제가 찾아드리는 거예요. <laughs> 네.
네네.
예전, 예전에는 몰딩 두껍게 이렇게 했잖아요.
야, 네.
근데 저, 요새는 저렇게 얇게 해요.
그러게 엄청 슬림하네요.
음, 숨기고 없애고, 네.
가리고.
네.
아, 숨기는 거랑 가리는 건 똑같잖아요, 그죠?
힘주고, 힘주고, <laughs> 네.
아, 힘주고. 아, 보기 싫습니다.
네. 힘들어요. 네.
네.
삼 미터 오십칠. 쪽은, 네, 삼 미터 삼십팔.
음.
에어컨 삼성 무풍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창이 있어요.
네, 창 있습니다.
네.
뒤쪽으로.
전망이 있을까요?
나무가 뭐 팔랑팔랑한 것 같은데요? 어, 좋다, 여기.
어, 음. 남의 집 나무. 네.
그쵸?
음.
감나무 같죠?
네. 침대 요 가운데다 이렇게 놓으시면 되겠죠?
네.
네.
드레스룸이 있어서
네. 욕조는 없지만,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어, 샤워, 어, 샤워 가능하시게끔, 어, 세면대에다가 샤워기 연결해 주셨고요.
네. 네.
이렇게 와이드한 어, 거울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끝이에요?
찾아주세요, 이제.
이런 것도 보여드려야죠.
그렇죠.
콘센트. 장 안에다 숨겨주셨어요.
네네.
여기도 따로 있고. 네.
밑에 거는 비데용, <clears throat> 위에 거는 드라이기용. 드라이기 쓰시고 안에도 넣, 넣어놓으시면 되니까.
음. 아니면 칫솔 살균기나 그 면도기 충전.
아, 그렇죠.
네. 그건 위로 열리나요? 네.
음.
이렇게.
얘, 얘 문은 이쪽으로 있어요.
네.
음.
음. 잘생겼네? 아니, <laughs> 대훈 과장님.
<laughs> 뻥치지 마요.
대훈 과장님 잘생겼다고.
<laughs>
네. 조명도 잘 들어오고 있고.
네.
샤워 하려면 할 수 있어요?
아, 할 수 있죠.
네.
음.
음. 빌라, 빌라예요? 네.
빌라죠.
전원주택 아니고, 네.
음. 아, 이거 양개형.
음. 어?
어?
어, 네. 아, 묵직하네요.
야, 진짜 너무 하얗다, 그지?
네. 화장대.
네.
음. 여기 사모님들이 좋아하시겠는데요? <laughs> 그쵸? 음, 간접 조명도 다 들어오고, 포인트.
음.
얘는 스위치 어디 있어요?
스위치가 벽에 있나요? 여기가 되게 많은데 스위치 여기에 뭐 있지 않을까요? 어, 여기서.
아, 켜져, 켜졌어요? 음, 켜, 켜져 있었던 거죠?
어. 네네. 켜져 있었던 거예요.
네, 불 들어, 아, 여기가 이제 아예 막혀 있어요.
음.
네, 이렇게 밑으로만 다운라이트 설치돼 있고, 뭐, 의자.
벤치만 하나 놓으시거나 아니면 밑에, 아, 이쪽에다 쓰레기통 하나 놓으시고 저기다 이제 미니 서랍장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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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하나 더 들어가겠네.
네.
음. 고 뒤로 양쪽으로 시스템 선반 들어가 있고요.
음. 아, 옷도 하얀색으로.
네. 여기는 all white.
All white, 정말 all white예요, 여기는.
네. 네. 부족하시면 여기다 한 칸 더 하셔도 되겠네요. 네.
저 추가로 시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스타일을 이, 여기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네네. 좋네요. 콘센트는 뒤쪽에 있고.
네.
조금, 조금 부족하시면은 장 하나 짜, 네, 장 하나 더 짜셔도 돼요.
자꾸 찾고 있어요, 우리는. 음. 어, 그렇죠. 공간이 남기 때문에 장 짜셔도 되고.
네. 음, 아니면 하부장만 하나 놓으셔도 되고, 음, 아니면 식구수가 적으시면은 맞은편 방을 드레스룸으로 음.
네.
쓰셔도 되고, 맞은편 작은 방.
자, 옆에 작은 방입니다. 네.
아, 지금, 음, 네.
기역자로 꺾인 방. 근데 이게 정사각형, 아니, 직사각형인 방도 있다고 합니다.
음. 아, 근데 빌라는 확장이 생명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앞, 한 삼 면 확장 지금 다 된 거예요, 이 집은.
네.
음, 거의 이제 열 평 이상 확장을 해 놓은 거예요.
그렇죠.
지금 여기랑 여기가 다 확장 공간일 거예요.
음.
설계상. 에어컨 작은 방에 다 있고, 네.
네. 정말 확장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집의 음. 가치가 달라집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삼 미터 팔십오. 그, 여기 깊이도 재드릴까요?
네.
꺾였으니까. 책상 앞에까지 사 미터 삼십오.
음.
이 안에 폭은 일 미터 구십.
음.
삼 미터 사십.
네.
네. 음.
음.
다.
조명도 많이는 없는데 집이 음. 밝아서 그런가요? 왜 이렇게 어둡지가 않죠?
올 화이트니까. 그것도 창문 다 양쪽으로 다 있잖아요.
아, 그렇죠. 양쪽으로도 있고.
네. 지금 이쪽이 서쪽이 아까 거실이 남쪽일 거예요.
네, 거실장 기준으로.
그치? 네, 지금 지는 해까지 다 들어오고, 책상 위로도 포인트 조명 하나 더 들어가 있고, 네.
네.
간접 조명까지 다, 아, 커튼 박스 안쪽에도 간접 조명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누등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래서 밝았나 봐요.
음, 그래서 스위치가 세 개.
음.
메인, 여기 포인트, 간접.
그렇죠. 아, 간접 때문에 또 느낌이 사네요, 확실히.
네. 시장님한테 십오 분만 찍는다 그랬는데 <laughs> 좀 길어졌네요.
음. 지금 십오 분 딱.
네.
편집되면은 여기까지가 아마 한 십삼 분 될 것 같아요.
네. 공용 욕실.
네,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수 있게, 어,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는 따로 없지만 그래도 요 샤워기 높이 조절이, 어, 편리하게 되기 때문에 위쪽에 배치하셔갖고 샤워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무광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기, 어, 세면대하고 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이런 거 저희 이거 치수 잘못 재거나 이거 배관 잘못하면은 걸리거든요.
음. 그렇죠.
딱 안 걸리는 높이로 슬림하게, 음, 폭도 너무, 네, 딱 이런 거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만 딱 해드렸고, 간접 조명 아까랑 똑같은, 네, 콘센트 안에 숨어져 있어요.
너무 커도 답답하더라고요. 어, 똑같이. 네.
네, 저희가 미리 다 찾아드렸어요.
네.
네, 여기 매립식 수질거리. 음.
어, 다, 다 무광이죠? 이게.
음.
예쁘네요, 이게.
네.
그리고 맞은편 작은 방. 여기까지 에어컨이 네 대.
네네.
음, 에어컨 따로 설치할 일 없겠네요. 이사하실 때.
그렇죠.
네.
그럼 공간이 그만큼 남는 거죠?
음, 전화하실 때 하나, 이사하실 때 이제 전화할 때 하나가 줄은 거예요.
네.
네. 전기, 가스, 수도 요, 요쪽만 전화하시면 되겠네.
네. 아, 그렇죠. 에어컨 이전 설치.
네.
아, 전화 안 한다고. 아, 이해했습니다.
네. 음. 삼 이 미터 칠십. 그 붙박이장도 여기 네 칸짜리 들어와 있어요.
네.
음, 여기는 삼 미터 삼십팔.
이렇게 해서 붙박이장도 하얀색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딱 자녀방 쓰기.
어, 딱 좋아요.
그쵸? 네.
어?
음. 책?
응?
옷? 네.
옷.
속옷? 네. 양말.
요즘에 유튜브 보면은 옷 접는 방식 나오잖아요.
네.
똘똘똘 말아서 하는 그걸로 해서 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가 신발장 뒷공간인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깊고 얘는 짧아서 얘가 봉이 이렇게 돌아가 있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정면을 보게 옷을.
음. 음. 이렇게 걸었으면 옷이 안 걸렸을 거예요. 그쵸?
어깨 때문에.
그래서 돌렸어요. 음. 얘는 깊, 얘는 깊어요?
아, 얘 똑같네요.
음, 얘도 돌렸네요.
네.
네.
서랍장도 있어요, 밑에.
옷 많은 따님은 조금 수납이 부족할 수도 있겠다. 그쵸? 이거 돌려서.
네.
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그쵸?
그렇죠.
네.
거실이 우선 크잖아요.
다 봤나요?
어, 다 본 것 같아요. 뭐, 구석구석, 음, 다.
이게 수납이고, 네. 식탁은 뭐 따로 안 두셔도 돼요.
네.
그쵸? 여기도 있고, 여기 밑으로도 다 수납이고.
음. 특히나 이렇게 식탁까지 연결된 데는 꼭 코팅을 해야 좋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다음 주에 코팅 하는 영상도 뭐 올려주세요.
네네.
네.
제가 따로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만능제조꾼 동과장이 음, 코팅 시공까지 해놓는다고 하니까요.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그럼 바로 오셔서 보셔도 되시고, 코팅 후에 <laughs> 보셔도 되시고, 네.
네네. 네.
음, 매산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 안내를 해드렸으니까요. 관심 있으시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 매산리에 위치한 어, 신축 빌라 현장이었고요. 어, 지금 온통 하얀색으로 이렇게 깔맞춤을 아주 이쁘게 해주신 그런 현장입니다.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다음 주 중에 어, 제가 조금 더 어, 한번 싱크대를 한번 손을 봐볼 테니까 시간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나오셔서 어, 구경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인테리어 안 됐을 때는 이런 식이잖아요. 일 층과 다른 데는.